이곳은 강구항에 위치한 명품 모텔입니다. 제가 강구 여행을 오면서 숙소를 찾아봤는데 펜션은 너무 멀고 대게를 먹고 걸어갈 만한 거리에 있는 모텔이 어디 있을까 한번 체크해봤는데요. 의외로 예약을 했는데 괜찮습니다. 깨끗합니다. 이렇게 시설도 있고 다 돼 있고요. 좀 지저분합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침대가 깨끗하고 바닥이 타일이네요. TV 있고요. 경치도 나쁘지 않습니다. 경치가 여기 강인지 이렇게 다리, 강구 다리가 내려다 보이는, 강구대교가 내려다 보이는 위치입니다. 왠지 득템한 기분이네요. 생각보다 시설이 매우 좋습니다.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제가 이 모텔에 인연이 있는 사람도 아니고 처음 온 사람인데 생각보다는 깔끔합니다. 모텔 추천합니다. 이름은 강구항에 있는 명품 모텔입니다. 여기 6층입니다. 6층. 추천합니다. 깔끔합니다. 저같이 숙소를 못 잡고 여기가 깨끗할지 안 깨끗할지 고민하시는 분, 제 경험상 여기는 괜찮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